삼 번 매트 육십칠 번 경기, 삼 번 매트 육십칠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여성부 퍼플 마이너스 육십사 킬로그램
이, 저 이은재, 이민지죠?
배재영 선수 출전합니다.
이민지요?
자, 할 거 해. 할 거 해. 보이지? 할 거 해. 민지 바로 그렇지. 끝까지. 자, 좀 낮게. 좀 낮게.
존프랭클 정명훈 선수, 정명훈 선수 지금 즉시 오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
보이지? 좀 낮게. 자, 민지야 좀 낮게. 낮게, 낮게. 낮게 들어가. 민지야 낮게 들어가.
남성 화이트 비기너 마이너스 칠십이 킬로그램 김기성, 김성순, 김기성, 김성순 지금 즉시 사 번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.
손 제거하고 낮게 들어가. 손만 치면서 하우스, 슛, 하우스, 슛. 치우고 바로 들어가, 민지야. 오케이! 나이스! 찍어! 뽑아, 민지야, 뽑아! 나이스! 민지야 안 걸려! 민지야 안 걸려! 머리 빼! 민지야 머리 빼! 밀어내! 민지야 밀어내! 민지야 밀어! 손으로 밀라고! 그쵸? 그치? 민지야 밀기만 하면 돼. 민지야 왼손으로 목 잡, 왼손으로 손 잡아! 민지야 안 걸려! 민지야 그냥 밀어내! 민지야 상대 삼두 뜯어야지!
조한정 선수, 피지컬 선수, 조한정 피지컬 선수 시합 나와주세요.
왼손 뭐해? 그렇지! 왜 왼손 놀아? 그냥 잡고 뜯어! 민지야 그만 빼면 점수야! 빼면 점수다! 뜯어라! 빼면 점수야! 계속 뜯어 민지야! 시간 많아 민지야. 여유 있어. 민지야 삼 분. 옳지! 나이스! 자 민지야 이 점 들어갔어. 민지야 배운 대로 깨자! 민지야 뭐해? 소매 잡아! 빨리 일어나! 뜯어! 목기 뜯어 민지야. 목기 뜯고! 민지야 안바 타이머다. 민지야 목기 뜯자! 뜯어! 왜 안 뜯어? 뜯어! 민지야 뜯고 깨자! 뜯고 일어나자! 삼 분! 민지야 허리 살짝 세워! 머리 세워! 민지야 목기 뜯고 일어나자! 일어나! 자 민지야 아니면은 배 눌러! 그렇지 목 누르다가 민지야 뭐가? 민지야 목기 뜯으라고!
시상식입니다. 노기 화이트 육십육 킬로그램 박진영, 박주환, 시호 선수, 박진영, 박주환, 시호 선수, 화이트 육십육 킬로그램 지금 즉시 시합으로 와주세요.
민지야 안 돼! 왼팔 빼! 왼팔 빼! 왼팔 빼! 왜 안 봐? 줘! 왼팔 빼! 뜯어! 일 분 사십 초 민지야 배운 대로 좀 뜯자. 민지야 아니면 도감 넣어. 안 되겠으면은 배 눌러.
노기 화이트 남성 마이너스 칠십칠 킬로그램 이진솔, 이진솔 선수 시합 와주세요.
민지야 안 되겠으면 배 눌러. 민지야 안 되겠으면 배 눌러. 그렇지?
민지야, 목깃만 뜯자. 다리 세우지 마. 민지야, 목깃만 뜯자. 목깃 왜 안 뜯어?
와이어 주짓수 조준호, 조준호 선수, 베이스 영종 최원훈, 최원훈 선수 삼 번 매트로 와주세요.
계속 뜯으려고 시도해. 양손으로 뜯어. 민지 뻔뻔! 민지야, 좀 뜯자. 못 뜯겠으면 보가.
이진서 선수 시상대로 오시기 바랍니다.
못 뜯겠으면 보가. 민지야, 목깃 잡, 상대 목깃 잡지 말고 못, 목깃 뜯어야 돼. 못 뜯으면 보가. 그렇지. 민지야, 보가. 무릎 동체. 무릎 동체. 무릎 방 사이에. 무릎 방 사이에. 돌려. 오케이. 민, 민지야, 좀 더 중요 맞춰.